아니 아니 선생님이랑 같이 칠판 봅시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또 뭐 우리 지난주에 유리수 계산했던 거 좀 하람이 잘 기억하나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볼 거예요. 음, 일단은 맨 첫 페이지에 보면은 지금 하람이가 사 번 틀렸지?
네.
물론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은, 자, 지금 요거는 숙제 며칠 거 하는 건가요? 음, 날짜가 월요일이잖아요, 여기.
네.
그럼 십칠, 십팔, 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문제밖에 없어, 왜? 아, 여기서부터구나. 열 문제. 여기 화요일, 오늘 숙제네, 그지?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까지 끝났잖아.
네.
그럼 이거 지워야지.
아.
어, 지우개로 예쁘게 지우고.
네.
숙제가 끝났으면, 하람아, 숙제가 끝났으면 여기다가 이제 화요일 숙제 끝이라고 줄을 딱 꺼놓으면은 좀 편하겠지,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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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지?
네.
요렇게 하고 <clears throat> 어, 요건 내일 숙제 되겠네, 그러면.
네.
맞아, 아니야?
네.
응. 수요일 이렇게 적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반 접어서 이러고 봐.
네.
이렇게 계속 들어가면 돼, 안 돼?
네.
지금 하람이가 문제 풀면서 집중 못 한다는 얘기지.
네.
앞에다가 줄 예쁘게 탁 맞춰서 그렇게 씁시다.
네.
그지?
네.
어, 그리고 지금은 문제 푸는 게 아니고 이제 선생님이랑 보면은 하람아 진정해.
네.
가만히. 어, 뭐 이렇게 정신없어. 그리고 선생님 설명 들을 때는 이렇게 돌리시면 되겠지.
네.
맞아, 아니야?
네.
어. 자, 계산하는 거 보면은 계산하는 거 보면 뭐 하람이가 크게 지금 못하고 있는 부분은 없어. 어? 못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데 그래도 일단 틀렸는 거 위주로 또 까먹었을 테니까 쌤이랑 같이 하면 기억이 좀 더 나겠지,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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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얘 둘이 같은 경우는 부호가 어때요?
같아요.
같으면은 우리가 요렇게 빼서 계산하는 거 기억나나요?
네.
사실 우리가 그냥 계산할 때도 똑같긴 해.
네.
그냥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괄호부터 없애주라 그랬지.
네.
맞나?
네.
그리고 얘는 괄호 밖에 플러스고 괄호 안에 마이너스면 뭐가 돼요? 부호가.
네.
집중해야지, 사람은.
네.
다시 괄호 밖에는 플러스였어.
네.
그리고 괄호 안에 마이너스야.
네.
그럼 요 괄호 없애주면 부호가 뭐가 돼?
이 가로가 없어져요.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지?
아.
요 두 개 부호가 같아야 플러스가 되고 요 두 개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가 된다 했어.
네. 네.
기억나 안 나? 안 나요?
네.
숙제할 때 엉망진창으로 하셨단 얘기야.
네.
알겠지?
네.
자, 그래서 요 친구 계산할 때 둘이 부호가 어때요?
같아요. 네.
같으니까 얘네 둘이를 뭐 해주지?
더해요.
그게 이거잖아.
네.
맞아요.
네.
사실 얘랑 얘랑 똑같은 얘기야.
네.
맞지?
네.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
오 점 일인가?
그래서 됐지?
네.
그럼 답 적을 때 예쁘게
네.
이렇게 적어줘야지.
네.
맞아, 아니야?
네.
음. 답 적을 때 예쁘게 정돈 잘 해서 적읍시다. 알겠지?
네.
뭐 예를 들면은 또 옆에 십육 번이나 십팔 번 같은 경우도 한번 보면 일단 뭐부터 할래요?
그 분수 바꿔서.
어, 분수 바꿔서 얘는 어떻게 돼?
아, 십 분의 칠이요.
그 다음 뭐 할래요?
음, 통분.
뭘로 통분할래요?
오.
오로 돼요, 이 친구?
아니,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선생님이 통분은 분모에 뭘로 한다?
분모.
분모에 뭘로 통분해야 돼?
분자.
자, 다시. 통분할 때 뭘로 하는 거예요?
분모.
분모에? 분모에?
분모에 아, 안 돼.
최소 공배수.
공배수. 네.
기억나 안 나?
안 나와요.
자랑이에요. 매주 해도 매주 기억이 안 나요. 그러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이 친구 뭘로 통, 뭘로 할래? 소인수분해.
오요.
해서 이렇게 됐지.
네.
그럼 이제 소, 최소 공배수가 얼마란 얘기야?
십이요.
어. 그래서 뭘로 통분한다?
십.
통분을 해보면 이 친구는 그럼 십분의 얼마가 돼?
네. 어, 사.
됐지?
네.
그 다음 얘네 둘이 부호가 어때?
같아요.
같으니까 둘이 뭐 한다?
양. 저거요. 똑같이.
그래서 얼마가 돼?
십분의 삼십일.
그리고 부호는?
어, 마이너스.
됐지?
네.
요렇게 예쁘게 또박또박 해주시면 돼요. 정신 차려서.
네.
엉망진창으로 난장판으로 하고 있으면 돼요, 안 돼?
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생겼어.
네.
뭐부터 할래?
그, 바꿔줘요.
뭘로 바꿔줘요? 뭐를 뭘로 바꿔준다? 말 또박또박 해야지.
어, 십분의 삼십오.
아니, 그러니까 뭐를 뭘로 바꿔준다?
삼십오를,
아니지. 이거 삼십오 아닌데.
아, 마이너스 삼 점 오를,
삼 점 오가 뭔데요?
삼 점 오요?
응. 소수를.
아, 소수,
소수를 뭘로 바꿔준다?
분수로 바꿔준다.
항상 그렇게 또박또박 얘기해야 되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뭐 해줄래요?
그 통분, 네.
통분하기 전에 소수인 친구들은 분수 바꾸면 약분이 될 수도 있지.
네.
선생님이 약분 되는 친구 먼저 약분 해주라고 그랬어.
네.
이 친구 약분 돼야 안 돼?
어때요?
뭘로 할래, 약분?
오,
그래서 밑에는 오로 약분하면 얼마?
이,
얘는 오로 약분하면 얼마?
칠,
해서 약분을 먼저 해주세요.
네.
알겠지?
네.
그 다음에 통분을 해요. 통분 뭘로 할래?
이,
뭘로 통분할래? 통분은 뭐에 뭘로 한다?
아, 최소 공배수.
누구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
분모가 누구랑 누구지?
이, 사,
최소 공배수 구해보자. 뭘로 할래?
이, 일, 이, 사, 사요.
그러면 얼마예요? 그래서 사로 최소 공배수 통분하면은 얘는 얼마 돼?
십사,
됐나?
네.
그 다음 뭐 해줄래?
빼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괄호부터 없애줍시다.
네.
그럼 얘는 괄호 없애주면 어떻게 돼요?
네.
얘는 괄호 없애주면 어떻게 돼? 그대로 마이너스 사분의 십사 되겠지?
네. 네.
뒤에는 괄호 없애주면
그냥 사분의 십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네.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어떻게 해준다?
빼요.
어디에서 어디를?
네.
어디에서 어디를 빼? 뭐에서 뭘 뺄 거야?
어, 분자를 빼요.
아니 그러니까 뭐에서 뭘 뺄 거냐고.
십사에서 십일 빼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줘라.
네.
그래서 빼기 하니까 얼마 됐어?
사분의 삼이요.
그리고 부호는
어, 플러스.
누, 둘 중에 누가 더 커요?
아, 마이너스요.
누가 더 커요?
사분의 십사요.
그러니까 큰 친구 부호를 달아주라 그랬지.
아, 예.
맞나?
예.
음. 그거를 숙제할 때도 좀 생각을 잘 해가면서 또박또박 숙제를 해야지.
네.
계속 흐리멍텅하게 숙제하고 있으면 맨날 틀려요. 알겠지?
네.
뭐 뒤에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야. 뒤에 이십팔 번도 한번 보고.
네.
뭐 거기 나와 있기로는 뭘 어떻게 해라, 뭐 이걸 하고 저걸 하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나오는데, 뭐 거기서 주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요 두 친구 빼기를 할 때 뭐 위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렇쿵 저렇쿵 막 이렇게 돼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막 이렇게 나와 있거든.
네. 네.
뭐 거기서 얘기하는 걸로 따지면은 뭐 요 친구는 그대로 있고 요 두 친구를 자리를 바꿔서 요렇게 자리를 바꾸고, 그러면 얘네 둘이 부호가 같아지니까 부호 앞으로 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라는데 선생님 이거 헷갈리니까 선생님은 그냥 괄호 풀어주라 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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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 친구 괄호 풀어주면 얼마 돼?
마이너스 일.
요 친구는 괄호 풀어주면
플러스, 아니다. 마이너스.
요 괄호 안팎에 부호가 다르면
네. 네.
네만 하지 말고 선생님 말에 대답 안 하는 거야, 하람아. 그러면 맞아 아니야?
네.
요 괄호 안팎에 부호가 다르면
플러스.
다르면
마이너스.
같으면
플러스.
라고 얘기했어, 그지?
네.
요렇게 하고 나면 얘네들이 부호가 어떻게 됐어?
같아졌어요.
집중해라.
네.
그래서 부호가 같으니까 숫자 두 개를 어떻게 해준다?
더요.
지운다.
그리고 부호는
마이너스.
요런 식으로 해줘라.
네.
<clears throat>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아져야지. 계속 똑같이 있으면 안 된다.
네.
사십 번 한번 볼까? 이렇게 돼 있다. 그럼 뭐부터 할래?
저는 소,
뭐부터 해?
어, 소수를 분수로 바꿔요.
그래서
십분의 일사.
그 다음 뭐 할래?
통분. 삼, 에?
약분.
약분 되는 거 약분부터 해주라 했잖아.
아, 네.
맞아 아니야?
네.
뭘로 약분할래?
이.
아, 오.
집중해라.
네. 십이.
약분을 해야 통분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약분부터 해줘라.
네.
그래서 통분하면 뭘로 통분할 거야?
어, 삼과 오.
삼과 오에
제, 소, 분수.
뭘로 해?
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곱해요.
얼마야?
십오요.
얘는 얼마?
어, 이십오.
그 다음에 뭐 해?
왜요?
괄호를 풀어줘라.
네.
얘는 괄호 풀어주면 얼마 돼?
마이너스.
계속 얘기해야지 뭐 말하다 말. 얘는 괄호 풀어주면 어떻게 돼?
없지 않나.
괄호 아니 이게 없는 게 어딨어 세상에.
마이너스.
얘네 둘이 지금 부호가 어때?
달라요.
다르면은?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얘네 둘이 부호가 어때?
같아요.
같으면은 얘네 둘이?
십오.
그러니까 얘네 둘이 어떻게 할 건데?
네요.
더요.
집중해라 집중.
네.
집중 안 하나? 이거 두 개 부호가 같은데 뺀다고?
아,
이거 두 개 부호가 같은데 뺀다고? 물론 얘도 마지막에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해줘야 되는데 이 친구 지금 약분이 안 되지.
네.
연습장에다가 천천히 또박또박 쓰면서 푸시면 되는데 뭐 엉망진창으로 풀고 있으니까 잘 되겠어 안 되겠어?
네. 안 돼요.
뭐 이런 거 해볼까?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여러 개.
지금 몇 개 있어 숫자?
숫자, 예?
몇 개 있어?
네 개.
하루만 집중 안 하니까 네 개도 바로바로 안 나오지 지금? 집중해라.
네.
숫자 몇 개 있어?
네 개.
이렇게 여러 개 계산해야 되면 어떻게 하라 했어 선생님이?
통합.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차근차근 하라 그랬어. 한 번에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기억나 안 나?
음.
자랑이다. 그래서 요 두 개부터 할 거야.
네.
그래서 얘네는 뭐부터 할래?
소수를 분수로 바꿔줘요.
음. 소수를 분수로 바꾸면 얘는 얼마가 돼?
십 분의 십오요.
근데 십분의 십오. 자, 나머지도 다 적어줘야 돼. 이 뒤에 있는 친구 어디 날아가고 이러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연습장 아깝나?
음.
그러면 이 약분 해주자. 이 약분하면 어떻게 돼?
이, 삼.
됐나? 요거 두 개 계산하고 있으니까 뭐 해야 돼 이제? <clears throat> 뭐 그렇게 생각해? 뭐 할 건데 이제?
어.
계속 똑같은 거 하잖아. 얘네 둘, 요거 두 개 먼저 계산할 거 아니야?
네.
이제 계산하려면 얘 뭐 해야 돼 이제?
저, 요?
어? 아니 이거 어떻게 <laughs> 집중 안 할래? 얘네 둘이 계산하려면 뭘 해줘야 돼 지금?
저요.
이거 어떻게 더할 건데?
팔분의
뭐 얘랑 얘랑 더해 지금? 난리 났지, 난리 났어 지금. 정신 못 차리지? 다시 이거 두 개 더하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그, 통분인가?
뭘로 통분할 건데?
최소 공수.
그건 얼만데?
이, 육.
이야?
아니요.
아니 이랑 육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냐고.
아, 이요.
어, 이야?
아, 아니요.
육.
이거 아닌가?
정신 안 차리지? 집중 좀 해라.
네.
그럼 얘는 육분의 얼마야?
구요.
얘는 그대로지?
네.
요런 거 할 때 굳이 소인수분해 안 해봐도 이에다가 삼 곱하면 육 되잖아.
네.
얘가 지금 얘 약수지?
네.
역시나 뒤에 있는 친구 빼먹지 말고 그대로 다 적고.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계산 어떻게 할 건데? 둘이 부호가 어때?
달라요.
다르면 어떻게 해?
빼요.
어디에서 어딜 빼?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얼마야?
사, 아, 육분의 삼이요.
육분의 삼?
이.
아, 이.
집중을 얼마나 안 하면 지금 구 빼기 칠도 안 되지. 이 말은 집중 안 해?
네.
그 다음에 부호는
마이너스.
큰 친구 부호 데리고 오면 되지.
네.
역시나 또 뒤에 그대로 다 적어주고, 그 다음 뭐 할 거야?
네. 또, 그,
약분 되니까 약분 해줘야겠다.
네. 삼.
일.
자, 이제 정돈이 됐으니까 얘네들이 계산 이제 해주면 되겠지.
네.
얘네들이 분모가 같으니까 통분은
아니요.
집중해라. 선생님이 수업 한 시간 동안 집중해라는 얘기를 몇 번을 해? 얘네들이 부호가 어때?
어, 같아요.
같으면 어떻게 해줘?
더해요.
그래서 얼마 돼?
삼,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는? 됐나?
네.
그 다음 뭐 할 건데?
어, 같게 해요. 분모.
분모를 같게 하는 걸 뭐라고 부르지?
통, 분,
어? 뭐라 부르지?
통분?
원칙적으로는 요 친구 지금 약분이 되잖아.
네.
약분을 먼저 해야 돼.
네.
근데 어차피 통분하면 이 친구 십이로 통분해야 되거든?
네.
그래서 이 친구는 바로 그냥 통분할게. 그럼 분모는 얘 얼마, 분자는 얼마 돼?
이사.
됐나?
네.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할 건데?
빼요.
그래서 얼만데?
십이분의 이십삼 마이너스.
하나씩 하나씩 해주면 아무 문제가 없다. 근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또박또박 다 적어가면서 하나씩 해야 안 해.
어.
그게 문제다. 알겠지? 그래도 이번 주 숙제하는 거 보니까 하람이는 개미 코딱지만큼 차근차근 해오긴 했던데 점점 더 발전을 해야지.
네.
계속 그 상태로 있으면 맨날 틀려요.
음.
뒤에 넘어가서 곱셈 하는데 칠십 페이지. 칠십 페이지 오 번 한번 볼게. 저 지금 곱하기 돼 있지?
네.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기 하면 뭐가 돼요?
네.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기 하고 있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기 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지. 이러니까 선생님이 네가 풀었는지 안 풀었는지 알 수가 없다라고 그러는 거야.
아, 네.
알겠나?
네.
플-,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둘이 부호 같은 친구 곱하기 하면 플러스란 말이야.
네.
그럼 얘 일단 플러스고 얘네들이 곱하기만 하면 돼.
네.
그런데 요 친구 지금 둘 다 뭐지? 소수지.
네.
맞아 아니야?
네.
물론 분수로 바꿔서 곱해도 상관없어. 그런데 소수 곱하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서
네.
소수 곱하기를 보여주려고. 자, 그래서 뭐부터 곱해?
어, 육, 육을 오를 곱해요.
얘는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네.
그리고 곱하면.
육.
그리고 소수점은 총 몇 자리?
한 개.
두 자리.
여기 한 자리 있고 여기 한 자리 있으면 총 몇 자리야? 두 자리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이렇게 찍어줘야 되겠지.
네.
맞아, 아니야?
일.
그럼 실제로 소수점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답은 뭐라 적어야 돼?
영 점 영.
영 점 이구. 아,
소수 곱하기 할 줄 몰라요?
어.
집중해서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기지.
네.
맞아, 아니야?
네.
<clears throat> 팔 번도 한번 봅시다. 역시나 둘이 곱하기 하고 있어.
네.
둘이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면은 뒤에 부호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가 되는 거고, 그리고 숫자끼리 곱하면 얼마야?
네. 구.
구.
왜 하람이는 이거를 곱하기인데 네 맘대로 더하기로 막 바꿨지요? 뒤에 보니까 엉망진창이지.
네.
난리 났지?
네.
그러고 있으면 돼, 안 돼?
네.
역시나 마찬가지 둘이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다르니까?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이 친구는 이제 계산하려면 뭐 할 거야?
네. 어,
요렇게 해주면 되겠지.
네.
요거는?
삼.
삼.
그래서 결국 얼마란 얘기야?
삼.
삼 곱하기 삼.
여기 삼 있잖아, 이제.
어.
그래서 하람이가 분수 곱하기 계산, 소수 곱하기 계산 아직 잘 못하지, 그지?
네.
자, 소수랑 분, 분수랑 소수랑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 그대로 놔두면 계산하기가 어렵지?
네.
그래서 어떻게 바꿔? 어떻게 바꿔? 역시나 네만 하지 말고 대답해라.
네.
뭐 선생님 얘기 듣지도 않고 그냥 습관적으로 네네 그러지 말라 그랬지. 생각도 안 하고 네만 하고 있어. 바보야.
네.
분수랑 소수랑 같이 계산하기 힘드니까 뭐를 뭘로 바꿔준다?
십분의 사.
소수를, 소수를.
아. 수를 분수로 바꿔요.
그래서 이 친구 분수로 바꾸면 얼마예요?
십분의 사.
원칙적으로는 약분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곱하기라서 최종적으로 약분을 하게 돼요.
네. 네.
자, 어쨌든 얘랑 얘랑 부호가 어때?
달라요.
<clears throat> 어때?
달라요.
팔.
다르면은
마이너스.
그 다음 분수 곱셈 할 수 있어 없어 하람이?
분수 곱셈.
어.
없어요.
없어요.
응?
도대체 숙제를 어떻게 한 거야? 분수 곱셈도 못하는데. 분자들이랑 분모들의 약분되는 거 그냥 다 약분하면 돼.
어,
그래서 얘네 둘이는 이로 약분이 되겠지.
네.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그리고 나서 뭐 약분되는 거 있어 없어?
이, 오, 없어요.
그러면 분모끼리 곱해. 얼마야?
십오요.
분자끼리는 곱하면 얼마?
이요.
이러면 분수 곱하기가 끝이 난 거지. 어? 이만함씨 분수 곱하기 못하는데 문제 어떻게 풀 거예요?
네.
어? 그럼 너는 십육 번, 십칠 번 이런 것도 어떻게 푼 거예요? 분수 곱하기도 못하는데. 여기 십이 번 이런 거 어떻게 푼 거예요? 도대체 분수 곱하기도 못하는데. 그럼 분수 곱하기 못하는 이만함 때문에 한 문제 더 해보도록 하지. 자, 뭐부터 할래?
어, 소수를 분수 바꿔요.
그래서 얘가 십분의 십이 되겠지.
네.
그럼 얘네 둘이 부호가
달라요. 어, 달라요.
다르면은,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계산할 때는 약분되는 거 다 해주면 돼.
네.
십오랑 십
오,
뭘로 약분해?
오,
삼, 어, 아, 네.
오, 삼은 안, 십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
오,
삼, 이,
이,
그 다음 얘랑 얘랑 약분하자. 그럼 얘는?
일, 육,
육,
그 다음 얘랑 얘랑 약분하면
어, 삼, 사,
삼, 사.
더 약분되는 거 있나 지금?
없어요.
얘네 둘이 약분이 돼 안 돼?
안 돼요.
분자끼리는 안 되지.
네.
그래서 사 곱하기 일은 삼 곱하기 삼은 이런 식으로 또박또박 예쁘게 써서 순서대로 하시면 하나도 어려울 게 없는데, 글씨가 엉망진창이고 내 맘대로 하고 있으면 맨날 복잡하고 어려워지지.
사, 오, 네.
순서대로 차분차분 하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 어쨌든 요런 내용으로 구성이 돼 있는 파트라서 유리수 파트는 일단 차분차분 안 틀리고 또박또박 계산하는 연습만 하시면 돼요. 더하기든 빼기든 곱하기든 나누기든 또박또박 순서대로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됐나?
네.
뭐 분수 곱셈 나눗셈 한 문제만 더 해보면 요건 뭐 번외야. 요거는 저기 거기 때문에 센 영상 거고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제 약분되는 거 다 해주면 돼. 얘랑 얘랑 약분 한번 해볼까? 뭘로 약분할래?
어, 삼,
뭐 삼으로 해도 삼으로 해보자. 얘는 어 얘는 그 다음 또 한 번 더 되겠네.
구, 십이, 네.
또 뭘로 할래?
삼, 삼, 사,
얘랑 얘랑은?
오, 오, 이, 없어요.
얘, 얘 더 되는 거 있어 없어? 그래서
십오.
해주시면 되겠지.
네.
맞아 아니야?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요 파트 자체가 계속 계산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너네가 숙제를 꼼꼼하게 계산을 예쁘게 해서 오셔야 해결이 되지.
네. 네.
맞아 아니야?
네.
숙제할 때 이번에는 하람이는 숙제하면서 아빠한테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아, 안 먹었어요, 진짜.
진짜 안 물어봤어?
네.
어, 혼자 해야 돼.
네.
틀릴 때 틀리고 잘못할 때 잘못하더라도 네가 해서 잘못한 게 뭔지 알아야 그걸 하나씩 고쳐나가겠지.
네. 네. 네.